3.75. 아, 편안하다.
2점 내려갔다. 이번 경기도 똑같이 하면은 이제 그치, 갈 수 있겠군요.
그럼. 3점 초반이나 2점대로. 좋아요, 좋아요.
텍사스 지나서 신시내티.
아니야.
아, 살짝 애매.
아, 에이, 신시내티 정도면.
그래도
야, 어머, 야, 거기도 트리플급이네.
야, 할만하다. 그래도 80대가 몇 명 있긴 한데 뭐 걔네만 조심하면.
저 맥 레인 씨만 조심하면은 나머지는 다 껌이야.
나머지는 뭐 그냥 트리플이네요. 오케이, 가자.
야, 그리고 성적 차이를 봐. 쟤네는 뭐야? 승률 왜 저래? 이번에도 컬스만 하자. 사실 매경기 목표 컬스로 잡자.
좋아 좋아 좋아. 리그 개막하자마자 A매치. 뭐야? 미친놈 아니야 저거.
<laughs>
라이더?
필드.
어?
뭐야? <laughs> 뭐 하는 거야?
그러게 빈볼 맞춰버릴까? 맞추기 힘들게 splitter 같은 거 던지지. 어?
오!
어!
야, 이걸 잡네. 나이스.
오!
오씨.
충채챙? 대만 분인가 보네.
어이. 어이, 복판인데.
대만도 메이저리그 은근 많아.
왕첸밍.
그쵸, 옛날에 뭐,
양키스 마무리였나?
마무리인지 모르겠네. 아이고, 나다우.
어우, 삼진, 삼진.
Good.
어우, 좋다. 잘 맞춰 잡아요.
Good, good.
10개도 안 던졌지?
1이닝 끝.
다리가 뭐 유명한 게 있나 보네.
뭐 약간 부산 그 대교처럼 뭐 그런 느낌 아닐까?
아, 초구에 아웃. 야, 1점 내줬다.
Good, good.
오늘도 네가 잘하면 <laughs> 승리를 할 수 있어.
그러네. 슬라이더 하나 더. 오, 여유있게.
어우, 수비 좋았는데.
Good.
좋다.
아이,
어우, 좋다. 어우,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잘 맞춰 잡아?
진짜. 개
뭐야? 지금 투구수 몇 개냐?
30개 안 될 거예요.
<laughs> 23개 미쳤다.
23개. <laughs>
3이닝 끝나갔는데 23개? 오, 또 맞춰 잡아!
오, 신난다.
뭐야?
무야호.
야, 진짜 한번 강등당하고 오던 얘가 정신 이상해졌나봐.
<laughs> 달라졌어. 자, 해가 진다. 그 말인 즉슨. 어휴, 진짜.
뭐야, 진짜 개잘 맞춰 잡아.
야, 뭐야. 무야호.
그러다 부상당한다.
<laughs> 아이고, 부딪힐 뻔.
오.
한번 강팀 상대로 어떨지 궁금하다고요? 나는 별로.
삼진 슛! 아이, 뭐야. 쉬워 쉬워. 필라델피아 만나서 개 깨졌잖아요.
아, 그래도 그때 승리 투수였어.
아, 그랬나?
아, 승리 투수는 아니고 노디시전.
지진 않았었나?
그때 5이닝 4실점이었나 해가지고.
승질나게 하면 이런 게 또 특효지. 아, 하지만
야, 몰렸는데? 하지만 아, 나이스. 오, 수비 잘했다.
오케이. 일루수 길쭉길쭉해. 얼굴이 좀 홀쭉해졌어 확실히.
맞춰 잡았네요.
젊은 사람 중에 술 안 먹는데 지방간 있는 사람들은 다 그런 것 때문에.
아, 좋아요.
Good. 좀 긴장하게 쳐봐.
아우, 뭐 오늘, 근데 저 이루수가, 아, 까비.
아, 아니야.
배지환이잖아, 생각해보니까.
다른 녀석이야.
아, 오늘은 아니야? 아. 맞네, 배 맞네.
맞네. 오늘 타선에 없었는데? 교체됐나 보네. 아이, 이렇게 느렸어, 형. 한국인끼리 돕고 살아야지. 응?
안타다.
아, 갑자기.
6이닝에, 귀신같이 6이닝에, 아니, 귀신같이 6회에 이런다고?
그 이닝. 비상. 집중 갑니다.
집중하자.
오.
<laughs> 어휴, 공 진짜 좋았다.
이것도 참을 수 있을까?
아, 그렇지. 이제 병살 가자. 오늘 잘 맞춰 잡았잖아.
그치? 50개야 지금 투구수. <laughs>
미쳤다.
손잡이 쪽 맞게 해보자.
오, 야, 와, 이거 지렸다.
그렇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야, 쇼츠각을 이렇게 뽑아주네. <laughs> 말하는 대로.
<laughs>
오, 진짜 딱 말하는 대로 했댔죠. 딱 진짜 손잡이 맞아서. <laughs> 이야, 멋있었다 이건.
야구는 심리전이야.
자, 잘 맞춰 잡아요.
오, 나이스. 뱀 슬라이더.
아, 까비. 어휴, 잡았죠, 잡혔죠.
떴어.
워닝 트랙. 왜 퇴근존 안 열지?
그러게.
아이, 좋아요. 잡혔지, 잡혔지.
난 스윙 폼이 좋아가지고. 놀래라. 8회까지 오늘도.
오늘은 야, 65개야. 말이 안 돼.
이거 완봉 가나?
이건 진짜 완봉 가야지. 8점 차인데 게다가.
그치.
이거는 계투 안 아끼면 감독이 미친놈이에요.
그죠. 이건 이승엽도 그냥 믿고 쓴다.
너 요새 이승엽 많이 깐다. <laughs> 요새 김택연 계속 깔린대.
그니까.
그러다 한기주 골 날까봐 겁난다던데 사람들이.
신승엽이 불펜진을 정상화한다고.
아, 이건 안 타네. 오, 쭉 뻗어갔다.
오, 운도 좋아.
야, 좋아요. 근데 같이 까주길 원하지 않을까? 자, 뭐야, 야, 다 맞춰 잡아 초구에.
아이,
야, 뭐야? 와, 지금 투구수 71개야.
후회까지.
역대급인데? 또 맞춰 잡나 이거?
아, 요거는
아, 이건 갈랐다. 1번이다. 그렇지. 2루 묶고.
오케이.
아, 근데 주자가 빨랐다.
아니,
인정.
근데 이걸 볼로 판정하면 난 뭘.
볼이라고 저게? 아니, 공이 빠지지도 않았구만. 뭔 볼이요. 돌았죠, 돌았죠.
돌았죠, 돌았죠, 그쵸, 돌았죠.
에잉?
안녕히 가세요.
아이, 그렇지, 그렇지. 얘는 오늘 계속 삼진당하네. 이제 병살 처리하면 깔끔. 아까처럼 그거 해줘.
왜 또 이거? 아, 손잡
이번에 방망이 끝에 걸리게 해줘.
방망이 끝에? 그러면 또 이렇게 바깥쪽으로 슉.
스윙.
아니면 이렇게 끝에 살짝 걸리는 건?
삼진.
아!
그렇지. 완봉 가자, 완봉! 완봉까지 단 한 개.
아웃 카운트 단 하나.
하지만 그의 투구수 82개. 아, 삼진인 줄.
자, 내가 이 마무리를.
좋아. 3구 삼진.
오! 돌았죠! 그렇지!
완봉! 메이저리그 첫 완봉!
후!
아, 미쳤다. 9이닝 동안 피안타 4개. 그리고 6K. 오늘 진짜 잘 맞춰 잡았다.
오늘 진짜 잘했어.
이번 달 1.64 19K.
캬, 지렸다.
과연 방어율은 얼마만큼 떨어졌을지. 자, 이제 다음 상대는 시카고 컵스네요. 야, 조던 힉스가 왜 잘하는 애 아니냐?
컵스는
야, 성적이 저게 말이 돼?
2승 13패?
7.03? 저런데도 계속 쓴다고?
그러게 13패는 좀 쇼킹하네.
오, 이거 뭐냐?
야, 근데 이제 시카고 좀 잘해. 90, 80대가 거의 있고 90대 있고.
야, 코디 벨린저도 있어. 여긴 이제 중상권.
집중해야 됩니다.
아, 여기서부터는 집중해야 돼요.
자, 2.73까지 떨어졌고요, 방어율.
아, 많이 떨어졌네. 아.
여기서 이걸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
야, 스즈키 세이야 있다.
아, 그러네.
5번에.
이것도 한일 대결이 되겠구만.
한일전.
떴어. 오케이. 오. 어. 홈부터 던져! 아니다! 병살이다! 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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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본가 봐. 홈부터 던지래. 아, 일단 1이닝 잘 막았고. 아우, 놀래라. 세이야 스즈키 한일전이구만. 세이야 스즈키 어떻게 내가 자존심을 건드려줄까? 아니면 정석적으로 잡아줄까? 이렇게. 오케이, 일단 1이닝은 정석으로 잡았습니다.
강팀 상대로 조금 불안하네요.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잘하고 있나요?
1회 살짝 위험했습니다.
2회는 깔끔하게 막았네.
슛. 오! 그런 거 하지 마. 요행을 바라지 말라고 자꾸.
삼진!
아이고.
까비. 상위 타선한테 불안했다는 거 아니야?
1이닝이 불안했어, 그지?
이번 거 잘 넘겨야겠다.
댄스비 스완슨 이 녀석이 오버를 90이던데. 오. 슛.
낚였죠?
근데 휴. 두구.
나이스 병살!
오케이. 끝.
아, 또, 아니, 투아웃이었구나.
아무래도 슛은 축구 용어니까. 오. 아이씨, 또 저기로 뜬금포야? 아, 계속 저기로 맞네.
에헤이. 벨린저는 인정이야.
그래, 뭐, 아이, 뜬금포니까 다행이다.
위즈덤.
오케이.
아, 애매한데? 아니, 그냥 잡겠다.
Good. 세이야 스즈키 나오셨네. 오. 타자는 보통 두 개 중 하나에 당하게 돼 있거든.
아, 이거지.
그렇지! 어?
컷. 오!
오!
<laughs> 야, 이거 안 다친 게 다행이다.
그니까 선수 생명 끝날 뻔.
<laughs> 자, 뜬공. 아, 잘 잡았어요.
어이.
오!
Good.
나이스. 그 위에는? 아, 맞춰 잡. 맞죠? <laughs> 공이 저기만 가면 불안해, 그냥.
그쵸. 그래, 짧아, <laughs> 홈구장이. 아니, 2점만 내봐.
그렇지!
오케이. Good.
좋아요. 와, 까비.
어이구. 뭐야.
잘 맞춰 잡았죠? 오, 계속 뛰는데?
어이.
아이고.
잠깐만. 그 이닝이다.
또 6회입니까? 어이, 좋다.
그렇지, 아이.
아이, 이거지.
아.
오면 스즈키 꽁꽁 묶는데 그냥.
아이, 이거지.
오케이!
톡. <laughs> 아, 예.
놀래라. 오, 배지환 발 떨어져서 깜짝 놀랐네.
자, 6이닝 1실점. 일단 퀄리티 스타트죠. 오, 일단 동점, 일단 동점.
오! 아, 근데 치어리더가 진짜 그거 되게 중요하다니까. 작년에도 LG 그 김희서 치어리더가 확 떴잖아요.
잘 모름.
물론 이준이나 이다혜급은 아니었지만, 근데 이제 올해 갑자기 삐끼삐끼가 그냥 전국을 강타하면서.
치어리더계를 잘 몰라 사실. 그치, 밈이 됐지 그냥.
근데 또 하필 기아가 잘해.
시너지가 난 거지.
그지?
아이, 좋아요.
슛! 어!
오야,
아니야, 잡혔어.
하이 플라이볼. 워닝 트랙 워닝.
느긋하게.
오, 휴. <laughs> 와, 좀만 컸으면 넘어갔다 야.
자, 7이닝 1실점이에요. 제발. 아!
아, 점수를 내서 바꿔준 거 아닐까?
<laughs> 그런가?
어, 점수를 안 냈으면 바꿀 이유가 없지. 그리고 필승조야 내가 봤을 때 성적이.
승리.
그래, 승리. 그래, 점수를 내니까 바꿔준 거지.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휴.
휴. 자, 4승. 오늘 잘했어. 7이닝 7피안타 7K야. 777.
트리플 억울해. <laughs> 777이네.
<laughs> 야, 잭팟이다 잭팟.
트리플 갔다 오고 나서 그냥 사람이 달라졌어 지금. 자, 조던 힉스 또 만난다.
오, 또 조던 힉스야.
<laughs> Hi. 자, 방어율이 2.48까지 떨어졌고요.
야, 이거는 진짜 에이스 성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끝나고 저 누구야, 폴 스킹스 성적도 한번 보자.
한번 보자. 그래. 자, 오늘은 원정입니다. 리글리필드.
와카 지금 3게임 차입니다.
어? 아, 개오바야.
건.
<laughs> 야, 무슨 초구.
야, 일본 타자한테 초구 홈런.
<laughs> 야, 이건 좀 그렇지. 오!
방망이 부러졌다.
위험해.
공 진짜 좋았다.
뜬금포는 뜬금포고 그 뒤로는 다시 잘 상대해야지 뭐.
그럼. 앞에!
그렇지.
와, 시원하다.
아이고, 형님 반갑습니다. 지난 경기 4타수 4삼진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아!
아!
너가 괜한 말을 해서 복수를 당했구나.
아! 아프다.
설마 부상 교체는 아니?
오! 오!
<laughs> 부상 엔딩인가요?
에바야! 야, 진짜 에바야. <laughs> 아니야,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잘 참았다, 야. 근데 그렇게 센 타구도 아니었는데 엄살은 그냥.
야, 너 사패야, 임마? 진짜 누가 51% F 아니랄까봐.
아, 이번에 63% 나옴.
<laughs> 63% 나옴? 어이구, 어이구, 손잡이 맞춰야지.
오. <laughs> 맞추지도 못하죠.
아이, 그러네.
컷.
아, 가글 같은 거야? 겉?
아유, 루킹 삼진.
슛. 그렇지.
아, 좋다.
페넌트 레이스냐고? 그죠? 가을 야구는 아니니까.
오! 지금 보니까 타자들이 해줬구나.
그러네. 2점 내줬네. 전 신경 안 써요.
그래. 어이, 잘 맞춰 잡는다 오늘도.
Good.
이제 시카고보다 한 단계 위급 팀 만나면 어떻게 될까?
<laughs> 나도 무섭다.
근데 사실 이렇게 뭐 시애틀 만나고 어디 만나고 지금 시카고 만나고 다음에 필라델피아를 만나야 이게 성립이 되는 건데 처음부터 필라델피아 만나고 휴스턴 만나고 그냥
그치. 너무 걔 어거지긴 했어.
강팀들만 만났어.
애 기죽으라고 그냥.
이건 팀이 너무한 거지 사실.
아니, 감독이 좀 그랬죠. 애 그냥. 약간 그런 거야. 사우스게이트가 그 어린 사카 그냥 <laughs> 승부차기 시키고 막 그거랑 똑같은 거야.
승부차기.
좀 이렇게 애가 어느 정도 성장을 했을 때 그걸 시켰어야지.
코디 벨린저 강한데? 라고 해서? 오, 아프겠다.
어우, 아프겠다.
그래도 아유, 잘했다 잘했다.
아유, 좋아 좋아.
야, 아프겠는데?
뽀뽀 쪽. 아이.
트리플 강등당한 건 감독 탓이다? 저는 어느 정도 있다고 봅니다.
인정.
뭐야, 삼진 1등이래. 삼진왕 역시 세계 제일 선풍기네.
<laughs> 타자가 삼진왕이야?
<laughs>
<laughs> 고맙다.
160 몇 개라는데?
하나, 둘, 셋.
와, 야, 이거 개멋있다.
와! 미친.
와,
ABS 제구.
진짜 지린다.
하나 더? 아, 실패.
<laughs>
스즈키 형님 반갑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어이, 뭐야.
아하, 뭘 기다리고 있는 걸까? 직구 기다리나? 그러면 이런 거 하나.
아이.
와, <laughs> 공세계로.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 트리플 한번 갔다 온 게 또 컸다.
그치, 그냥 약간 휴양 갔다 온 거죠. 가서 또 이렇게 그냥 마음 한번 다 잡고 올라오고.
나이스.
그 사람이 진짜 재정비가 필요할 때가 있어.
나이스. 오늘 3루수가 <laughs> 어시스트 몇 개 하냐 지금?
어이, 잘하네. 지금 메이저 다시 한번 왔다 갔다 한 이후로 경기당 1실점 이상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짜 미쳤다. 그리고 투구수 관리가 지려. 사실 시카고 컵스 상대로는 못할 줄 알았는데.
나도 좀 몇 개 맞을 줄 알았는데 1회부터 살짝 불안했거든요.
어우. 좋아. 오늘 완전 공이 코너로만 간다.
좋아.
삼진! 맞췄네. 좋아요.
Good. 점수 써냈어.
아, 4대1 4대1. 자, 클린업 트리오부터 시작하네요.
3, 4, 5번. 근데 뭐 벨린저
뜬금포 한번 치긴 했지, 지난 경기에.
별거 없어 얘.
슛!
맛있게. 아이고.
오, 이걸 맞춰. 저런 애들이 약간 동물적인 감각으로 순간 딱 올리겠지?
그치.
스윙하다가 슛!
아.
그래. 그냥 정면 승부 한번 하자. <laughs>
내 승리 투수를 걸고 슛!
이걸 진짜!
아!
아, 제구가 안 됐어.
<laughs> 제구 이슈로.
<laughs>
<laughs>
오우. 하지만 삼진!
딱 병살 엔딩이죠.
자, 10번째 스트라이크 아웃.
세이야 스즈키.
오, 좋다. 3구 삼진.
빠밤 빠밤 빰. 그렇지.
<laughs> 어휴, 갈랐는데.
에, 끝. 어?
잘 막았다.
오케이 오케이. 자, pitcher getting tired.
오, 야, 정말 의도치 않은 정면 승부.
오, 놀래라. 놀래라.
그렇. 아, 야, 이걸.
오!
오씨. 하이 패스트볼. 오, 오, 쉣.
오!
재밌다, 재밌어.
이러면 몸쪽 슬라이더 하나 제대로 들어가라.
슛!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풀카운트인데요.
마이크 쳐버렸다.
풀카운트인데요. 삼진. 나이스!
에.
와!
아!
와! 수비 진짜 잘했다.
7이닝 1실점. 교체 될래나 힘들어서.
아,
그죠? 나는 승리.
설마.
승리.
오, 5승 1패!
오! 조던 힉스 2승 14패.
<laughs>
<laughs>
자, 오늘 7이닝 1실점 11K 2.3.
2.3.
좋다.
WHIP 0점대 진입했고요.
야, 폴스킨스 덤벼라.
폴스킨스 어딨어? 일로 와봐.
에헤이, 4.86.
그러네.
헤헤이, 야, 1선발 봐봐.
아, 에이?
에이, 야, 니가 에이스야.
12승 누적이 많긴 하네.
그래도 니가 에이스임. 야, 근데 니가 포텐셜이 C네.
이제 그치.
아무래도 <laughs> 뭐야 그거 쇼케이스에서 망쳐서 <laughs> 포텐셜 C로 취급을 받네.
그 아무래도 <laughs> 이해합니다. <laughs> 이해합니다.
아.